Auto Vibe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현대 아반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디자인, 인테리어 편의성과 기능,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이 차가 현재 경쟁이 치열한 세단 시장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반떼를 처음 바라보는 순간 그 외관 디자인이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현대는 이천이십육 아반떼에 더욱 모던하고 공기역학적인 스타일을 적용했습니다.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 조각된 보디 패널, 그리고 더욱 슬림하고 스포티한 프로필은 차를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보이게 합니다. 전면 그릴은 한층 넓어졌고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공격적이고 당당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살짝 쿠페 느낌의 roofline은 매끄러운 흐름을 만들어주며 전체적인 실루엣을 더욱 현대적이고 역동적인 모습으로 완성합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매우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깔끔한 테일 램프, 균형 잡힌 비율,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합니다. 시내 주행이든 고속도로 cruising이든 아반떼는 어디에서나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고급스럽고 편안한 분위기가 바로 느껴집니다. 현대는 고급 소재, 소프트 터치 마감, 세련된 디자인 요소들을 사용해 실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Ambient light, 메탈릭 포인트, 깔끔한 레이아웃으로 구성된 인테리어는 마치 한 단계 위급의 차량에 탄 듯한 느낌을 줍니다. 좌석은 편안하고 다섯 명이 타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장거리나 일상주행 모두에 적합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돋보입니다. 인포테인먼트와 편의 기능 또한 우수합니다. 터치스크린 기반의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블루투스 핸즈프리, 유에스비 포트 등 필요한 기능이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스마트키, 버튼 시동, power window mirror, power seat 등 더 높은 편의성을 제공하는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성과 실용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보강된 차체 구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등 최신 안전 기술들이 적용됐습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더욱 강화된 안전 옵션이 제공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더 큰 안정감을 줍니다. 폴딩 리어 시트, 넉넉한 트렁크, 다양한 수납 공간 덕분에 일상생활이나 여행에서도 높은 활용성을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아반떼의 기본 엔진과 변속기 조합은 도심 운행과 고속주행 모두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포츠카처럼 강력한 주행감을 목표로 한 차는 아니지만 이 급에서 기대할 수 있는 파워와 연비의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편안하고 믿을 수 있으며 현대적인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 아반떼는 매우 좋은 선택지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아반떼의 가격은 트림 구성과 옵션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본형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에서 시작하며 상위 모델로 갈수록 편의 기능, 가죽 시트, 안전 사양 등이 추가됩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제공되는 가치가 뛰어난 모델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아반떼는 스타일, 기능, 실내 쾌적함, 안전성, 실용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세단을 원하는 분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컴팩트 또는 중형 세단을 고민 중이라면 아반떼는 확실히 한번 살펴볼 만한 모델입니다. 원하신다면 이천이십육 아반떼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한 영상 스크립트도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 말씀해주세요.